안녕하세요. 내일 작업 애기동백 저희가 6점짜리 작업이 있어서 내일 또 작업 직전에 저희가 또 확인하고, 요즘에는 또 철쭉도 많이 나가지만은 이렇게 중간모 하고 교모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여기는 저희가 밭정리로 해서 지금 한 50% 40% 빠지고 한 60%가 남아 있습니다. 제가 이 밭은 밭정리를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예약 받고 <coughs> 교목은 이렇게 빨리 순위 오르기 전에 나갑니다. 그래서 한번 자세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나무는 배롱나무인데 R 5점 전후, 5점 전후인데 수고는 뭐 2m 50 보시면 되겠고요. 수량은 많지는 않으나 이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사이즈 적은 것도 찾으시더라고요. 요거 하고, 자, 요거는 내일 작업이 들어가는데 애기 동백입니다. 꽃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애기 동백인데 수형이 요렇게 다간으로도 나온 게 있고 외대도 있고 하는데 지금 애기 동백이 한 100여 주 됩니다. 이렇게 노란 거 묶어놓은 거는 내일 나갈 애들 사이즈가 이렇게 보시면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데 뭐 다간도 괜찮고 외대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렇게 가져가시면 한 2년만 되면 살이 확 붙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뭐 보통 사이즈가 평균적인 사이즈가 6점에서 7점 사이고요. 요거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예쁩니다. 진짜 내 전원주택에 한두 그루만 있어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런 건 진짜 하나 가져가면 겁나게 좋습니다. 지금 요런 지금 애기 동백이 100여 주 되는데 지금 이제 내일부터 작업이 나가는데 얘는 아직 찜이 안 됐습니다. <laughs> 내일은 저희가 나가는 데가 공원이기 때문에 비슷한 사이즈로 나갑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애기 동백이 만발하게 너무 예쁩니다. 집에 아니면 카페라든지 한 뭐 몇 그루만 있어도 뭐 20주 10주만 있어도 봄으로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즘에 포토존으로 이것도 나가기 때문에 내일 나가는 것도 저희가 공원으로 나가는데요. 자, 얘도 찜이 안 됐습니다. 얘는 요렇고요. 이런 애들도 가져가면 한 3년만 있으면 확 밥이 차기 때문에 좋습니다. 요렇게 보시면은 100여 주가 있는데요. 지금 얘도 제가 봤을 때는 요런 애들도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쫙 퍼져 가지고요. 전원주택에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보시면은 지금 노란 거 묶어놓은 거는 내일, 얘도 노란 거 묶었는데 얘는 내일 나갈 작업하는 애들이고요. 너무너무 예쁜 거 아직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얘도 내일 묶는 건 제가 묶어요. 아니면 직접 와서 묶으셔도 됩니다. 가까워 이렇게 하신 분들이 묶으셔도 되고요. 사이즈는 뭐 6점에서 7점 왔다 갔다 하고요. 얘는 또 외대로 이렇게 잡아 있는데 뭐 키는 저보다 약간 크니까 한 1m 80 정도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1m 80에서 이쪽으로는 은목수가 있는데 은목수 거좀 작업을 하고 아직도 은목수가 50여 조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다 애기동백. 아직 지금 절반 이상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노란 거 묶어놓은 거는 내일 작업할 거고요. 이런 애들도 A급 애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뭐 카페나 펜션이나 전원주택 조성한 대로 가져가시면은 너무너무 딱 사이즈가 좋습니다. 지금 요때 요 정도 사이즈가 참 좋습니다. 가져가서 식재하시고 또 한 3년만 되면은 확 불어요. 얘도 겁나게, 근데 제가 묶었습니다. <laughs> 풀이 나가지고 이거 싹 걷으면은 내일 또 싹 걷고 또 합니다. 애기 동백이 아직도 100여 주가 남았고요. 자, 보시면은 올해는 은목수가 없어서 못 파는데 사이즈는 1m 60 전후고요. 요렇게 보시면 얘도 지금 묶어 있는 애들은 임자 있는 애들인데 쭈근이 있어요. 사이즈가 1m 80 전후. 사이즈가 이렇게 외대도 있고 평균 5점, 6점, 얘들 5점, 6점, 7점. 요 풀이라서 상관이 없습니다. 거둠됩니다. 얘는 은목수입니다. 은목수도 이렇게 보시면은 아직까지 이쪽으로가 50, 60 여종이 남아 있습니다. 요런 애들은 나무는 좋은데 한 3년만 가서 식재를 해서 나나면 살이 확 부릅니다. 이제 그때 되면 정말 좋습니다. 얘도 아직 좋습니다. 요렇게 요 사이즈고요. 자, 애기 동백, 지금 애기 동백이고요. 은목수인데 얘도 지금 찜이 됐습니다. 요런 사이즈 가져가셔서 뭐 카페라든지 전원주택 해놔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은목수가 1m 이렇게 50에서 담상하니 좋습니다. 1m 50에서 1m 80 사이가 한 50개, 60개 되고요. 그리고 애기 동백가 100여 주 됩니다. 아, 근데 또 내일 저희가 30개가 나갑니다. 아, 얘들도 다 지금 하나도 찜이 안 됐습니다. 요런 상태입니다. 자, 지금부터 밭정리로 해서 예약을 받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도 있는데 애기 동백이 100여 주가 아직 남았는데 한 3년만 집에 가져가셔서 이렇게 폭을 동그랗게 만드시면은 또 아주 아주 금방 또 살도 붙고 예쁩니다. 이런 것도 정말 예쁩니다. 햇빛이 그래서 그런데 완전히 겁나게 허벌나게 너무너무 예뻐요. 애기동백입니다. 애기동백 밭정리로 해서 또 여기 임자가 만나면 한 분, 두 분으로, 보통 한 분, 두 분으로 싹 밀고 가시더라고요. 자, 저 뭐 10개부터 가능하고요. 뭐 저야 한 사람이 다 가져가면은 가격도 더 저렴하게 드리고 또 저도 좋습니다. <laughs> 자, 애기 동백 저희가 얘는 지금 8점인데 10년 됐습니다. 얘들은 8점. 두께가 요렇게요. 한번 저 손이에요. 비교해 보시면 요렇게 요 사이즈입니다. 자, 지금부터 예약을 받겠습니다. 애기 동백, 은목수, 그리고 백일홍, 그리고 저 앞에는 먼나무가 조금 있어요. 먼나무도 가끔 찾는데 먼나무는 여기 요거는 거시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나요? 목련도 있습니다. 목련도 조금 있고요. 요렇게 항상 애기 동백은 우리가 이렇게 조금 빨리 키우고 싶다 하면 몽댕이를 촥 이렇게 잘라요. 되도록이면 싹 잘라버려야지, 요렇게 잘라버려야지만 얘들이 목질화 되면서 영양분도 그렇고 요 목대로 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쪽으로도 지금 자리를 잡는다고 해서 이렇게 싹 짝뚝짝뚝 잘라놨습니다. 얘들은 3년만 되면은 동그랗게 잎도 차고 빨리 풍성해집니다. 100여 주가 넘을 것 같아요. 애기 동백은요. 자, 요렇게 보면은 이제 이쪽에는 먼나무. 이게 먼나무래? 이게 <laughs> 먼나무입니다. 열매가 빨갛게 많이 열리는데 이쪽으로는 아직 안 열렸습니다. 이쪽으로는 먼나무. 먼나무도 한 30여 그루 된 것 같은데 점수는 평균 10점에서 12점, 15점입니다. 얘는 15점, 15점, 15점. 먼나무는 12점에서 15점까지 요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먼나무, 애기동백, 백일홍, 그리고 은목수 요렇게 있으니까 뭐 지금부터 예약을 받겠습니다. 밭정리를 저렴하게 시원하게 드리겠습니다. 최소 10주부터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역은 전남 순천 서면입니다. 밭정리로 지금부터 애기동백부터 해서 예약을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